죄를 짓고, 어, 왜 사람이 죄를 짓는가? 그 사람은 마귀에게 속아서 그렇게 되는 거죠. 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어긋나게 산다. 그건 마귀에게 속아서 그런 겁니다. 어, 먼저 어, 마귀의 틈에 대해서 잠깐 나눠요. 어, 듣는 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어, 많이 넘어집니다. 어, 우리가 사기꾼의 말을 들으면 사기를 당하죠. 어, 그리고 이단의 그 비진리의 말씀을 계속 들으면 혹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어, 이렇게 복음에서 떠나는 걸 볼 수가 있죠. 어, 일확천금을 얻는다고 한탕주의를 부추기는 다단계. 어, 여기다 투자해봐. 어, 그러면 백만 원어치 사면 팔십만 원을 돌려줘. 어, 그렇게 이제 하면서 혹하게만 해. 사람이 뭘 듣느냐에 따라서 어, 그 사람의 그 인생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어, 이게 듣는 걸 통해서 사람들이 상처도 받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언어 필터링을 잘 해야 돼요. 잘 걸러내야 돼요, 말을. 어, 혹시 그런 적 없습니까? 어, 어떤 사람한테 이렇게 씻지 못할 이런 말을 딱 들었다. 기분 나쁜 말을 딱 들었다. 그러면 어, 그것을 빨리 우리는 걸러서 어, 그것을 넘어서야 되는데 계속 귀에 쟁쟁하면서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을까? 왜 그런 말을 했을까? 그러면서 막 이제 막 괴롭죠. 어, 잘 그게 떠나지 않죠. 어, 그러면서 굉장히 나를 시달리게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듣느냐 그렇게 중요하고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을 들려주는 자가 전부예요. 그러니까 아이들 교육이 뭡니까? 보여주는 교육, 들려주는 교육이에요. 김주훈 알았지? 고개를 듣고 여기 봐요. 네, 지금은 자다가 낄 때입니다. 그 무엇을 듣느냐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네, 왜? 믿음의 말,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의 말씀을 계속 들으면 믿음이 막 쑥쑥 자랍니다. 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으니까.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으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따먹지 말라는 그 말씀 딱 붙잡고 있었으면 안 걸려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말 듣고 마귀 말이죠. 결국에는 뱀의 말 듣고 이제 넘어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귀가 얇다는 말 들어봤어요? 아, 저 사람 귀가 얇아. 그 뭔 마음이야. 그럼 혹 해가지고 하고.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아요. 혹 해서요. 너무나 쉽게 쉽게 막 모든 걸 결정하고 선택하고 막 그러고 나서 나중에 이제 또 하, 내가 왜 그랬는가 모르겠다. 뭐 뒷수습 아니라고 또 힘들잖아. 그런단 말이에요. 네? 그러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귀가 얇고 혹하는 거 있지, 혹. 어. 그러니까 왜 그, 그 뭡니까? 그, 이 돈 사기 당하는 거 뭐라고 그러죠? 전화해가지고. 보이스피싱 당하는 사람 보세요. 혹해가지고 그래. 예? 혹해가지고 다 가르쳐줘 버려요. 예? 비밀번호까지 다 가르쳐줘 버려요. <laughs> 깝깝해요. 깝깝해요. 그러고 보면은 막 참 답답해. 이게 어떻게 보면 참 단순하고 순수하고 어떻게 하면은 그냥 좀 사람이 어? 그래서 세상에 물들지 않고 그런 사람 같은데, 예? 그런데 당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창세기 삼 장 사 절에 가서 보면은 어, 너 그거 먹는 날에는 주님이 죽는다고 했는데 뭐라고 말합니까? 사 절에? 결코 죽지 않는다. 선악을 하게 하면 따먹어봐라. 결코 안 죽는다. 그렇게 속입니다. 속여요. 이게 보세요. 우리가 이 말씀만 딱 붙들고 있으면 괜찮거든요. 말씀만. 그러니까 하와가 따먹고 자기 남편에게 같이 따먹자고 했을 때 남편이 딱 말씀 붙들고 혹하고 넘어가지 말고 붙들고 안 돼! 그랬으면 되세요. 하나님 말씀에 그래야지. 하나님 말씀에 먹으면 죽는다고 그랬어! 그러면서 막 한바탕 해야지. 그러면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그 남편 아담 씨도 이 말씀에 이 각인 뿌리 체질화되지 않아서 어설프니까 넘어가잖아요. 근데 보세요. 자꾸 먹어도 괜찮아, 하나님처럼 돼. 자꾸 하니까 어떻게 돼요? 이걸 또 이걸 하잖아. 보는 것을 통해서 넘어가요. 여자는 듣는 데서 약하고 남자는 아이고 알기는 잘하네요. <laughs> 보는 것에 남자들은 약해. 그렇죠? 여자분들 뭐 보는 거 그렇게. 근데 귀에 진짜 어? 감미로운 소리로 다 이렇게 하면은 여자들은 그냥 쏙 넘어가 버려요. 입을 닫아요. <laughs> 보는 거. 네, 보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듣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자꾸 쳐다, 쳐다보니까 안 봤으면 될 텐데 쳐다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한 나무이지라. 자꾸 그게 그것 먹으면 막 성공할 것 같아. 그것 먹으면 내가 인생 잘 될 것 같아. 그거 일을 저지르면 뭐가 될 것 같아. 그런데 그게 혹해서 넘어가는 거거든.
이게 잘 봐야 돼. 대부분의 사람들이 구십구 퍼센트가 말이에요. 예? 자꾸만 현실 어떠한 이런 문제들 있죠. 이 사람, 그 환경 이런 걸 쳐다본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봐 버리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자꾸 지금 여러 가지 현실을 자꾸만 쳐다봐요. 눈앞에 있는 것만 쳐다본다니까요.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먼 미래에 축복하실 것을 딱 기대하고 소망을 품어야 되는데 앞에 있는 것만 자꾸 쳐다본단 말이죠. 이게 너무나 근시안적으로 살면 안 돼. 나는 그런 사람 많이 보거든요. 너무나 앞에 것만 쳐다봐. 눈앞에 있는 것만. 그 조금만 그 뒤에 것만 쳐다봐도 괜찮은데 <laughs> 참, 앞에 요것만 쳐다보니까 사람이 힘든단 말이야. 우리 성도들은 거시적인 안목을 가져야 돼. 아멘. 멀리 보는 안목을 가지면서 모든 것을 성령 인도 따라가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런데 이렇게 하지 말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 성경 본문에 가서 보니까 그게 딱 나오잖아요. 음? 여자가 그 나무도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안 돼! 그래야 되는데 그도 어떻게 해요? 먹은지라. 그게 문제예요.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집안에서라도 한 사람이라도 말씀이 깨어 있어야 돼. 영적으로. 한 사람이라도 깨어 있으면 돼. 근데 전부 다 영안이 어두워. 영안이 어두워. 현실이 막 전부인 것 같아. 그러면 안 돼요. 멀리 바라봐야 돼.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야 돼. 그럼 어떤 문제가 더, 아, 이번 주 강단 메시지가 뭐지? 한번 들어봐야지. 이렇게 가면 돼. 응? 이번 주 말씀이 뭐지? 이렇게 들으면 금방 한 번 정도만 말씀을 들어보고 어떤 걸 결정하면은 우리가 실수 안 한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이제 교재를 한번 보십시다. 인류 최초의 문제가 어떤 문제예요? 하나님을 떠난 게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뭐예요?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문제라. 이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불순종하는 그 자체가 죄고 하나님을 떠나게 돼요. 결국에는. 불순종. 자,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두 번째는 뱀의 말이라고 그랬는데 이게 사탄의 말이죠. 결국에 사탄의 말이에요. 여기 뱀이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가서 보면은요, 옛뱀이라고 나와요. 옛뱀, 요 사탄이라고 말해요. 옛뱀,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 하는 놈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자, 우리 한번 세 번, 세 군데 여러분 그 교재에 나와 있 주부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삼 번까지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의 각종 열매를 마음껏 따먹도록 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을 먹는 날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반드시 죽는다고 했어요. 그런데 뱀의 말을 들어보라니까요. 삼 장 사 절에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자, 그거 한번 읽어봅니다. 네 군 읽어봅니다. 사 번까지 읽어봅니다. 시작. 뱀은 그것을 먹어도 결코 죽지 않는다고 속였습니다. 또한 뱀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된다고 했습니다. 이 뱀이 뭐예요? 마귀이며 사탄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지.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이 사탄은 광명의 천사처럼 가장하여 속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 광명의 천사처럼 이렇게 속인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뭔가 아, 이거 해봐 그러면 크, 진짜 응? 대박 날 거야. 그렇게 막 응? 광명의 천사처럼 나타날 때마다 우리는 더 기도해야 되고 더 심사숙고해야 되고 더 말씀을 묵상하고 그렇게 하시다가 나중에 결정해야 돼. 뭐든지 막 쉽게 숭, 막, 응? 막 저질르고 이런 것은 안 좋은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게 할 때면요, 다른 사람이 못해. 하나님이 나 하게 하면은 이게 충분히 기도하고 무르익었을 때 하면 돼요. 그럼 문제가 없어. 저는요, 처음에는 귀가 얇아가지고 저도 뭐가 뭐 혹 하고 혹 하고 막 그랬거든요. 교회를 지어준다고 하더라고 누가. 목사님 저하고 같이 딱 한번 따라가면요, 교회를 지어준대. 따라갔어요. 잠실 멀리도 갔죠. 잠실까지 따라갔어요. 따라가가지고 일단 보신탕을 한 그릇 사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귀가 막 이 목사님들은요, 교회 지어준다고 하면 귀가 쫑긋하게 서거든요. 따라가서 이제 가서 먹었죠. 먹고 이제 그런데 어디를 딱 데리고 가더만 어떤 사람이 딱 나에서 설명을 하더라고요. 이거 하면은 금방 부자 됩니다. 돈 금방 벌고요. 교회 금방 지을 수 있습니다. 이거 한번 해보세요.
목사님들이 저한테 막 소개해가지고 얼마나 꼬시는지 몰라. 지금도 그런다니까요. 한 목사 내가 한번 찾아갈게. 뭐 때문이시요? 아유 진짜 목회하려면 돈 있어야 되거든. 돈 있으면 나는 하루에 이십사만 원씩 내 통장에 들어오거든. 이 숫자만 들어와. 현찰은 안 들어오고. 숫자만 들어온다니까. 지금도 왜 나보고 얼굴 안 보이자고 자주 만나자고 차 마시자고, 어? 요 교회 앞에까지 와가지고 전화해가지고 빨리 어디 있냐고요 막 찾아내려고 막 그래. 그러니까 혹할 때 이럴 때 우리는 조심해야 돼. 그래서 나는 벌써 딱 아니라는 판단이었더라고요. 이제 나는 뭐 쉽게 벌 번다, 돈 번다, 막 한탕 한다, 막 나는 그건 별로 안 좋지 않아. 땀 흘려서 수고하고 애쓰고 해서 그렇게 해서 벌어야지. 아멘. 금방 막 로또 복권 막 샀었고. 로또 복권 혹시 사시는 분 우리 교회 안에 성도들 없지요? 복권 사는 분 있어요? 없지요? 있으면 저하고 이따 끝나고 만나주세요. 꼭. 복권 사지 말아요. 일단 복권 샀냐 안 샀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이 그건 틀린 거야. 어떻게 해서 쉽게 한번 해보려고. 그것 여러분 혹시 사신 분 있으면 그 당첨이 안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건 귀신의 역사거든. 됐다. 여러분 되면 응답 같죠? 로또가 안 되는 게 은혜예요. 되면은 큰일 납니다. 어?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교회와 멀어질 수 있거든. 그러면 안 돼요. 예, 안 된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런 부분들 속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세 번째 가서 보면은 결국에서 인간들이 이 뱀 사탄의 이, 이 말을 이제 듣는단 말이에요. 이게 문제라. 다섯 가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에는 귀를 닫았어. 이게 문제죠. 그 다음에 뱀이 하는 말에 솔깃하여 뱀의 말에 귀를 활짝 열었습니다. 이것이 죄이며 모든 문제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이 뭐라고 말해요? 저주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다른 것에 영향을 받는 것이 재앙입니다. 큰일 나요. 큰일 난다니까요. 하나님 말씀 드려야 돼. 말씀. 두 번째는 이게 이제 중요한 부분이에요. 하나님의 이 말씀은 복음이다. 그렇게 말을 하죠. 성경 육십육 권 여기에 핵심이 뭡니까? 복음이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에 가서 보면 잘 나와 있어요. 이십삼 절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곧 복음이다, 그렇게 말을 해요. 성경의 기록 목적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가서 봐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어 구원을 받기 위해서 이 성경을 썼다고 말하죠. 그래서 세 번째는 우리가 이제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네 가지, 네 가지의 기도 제목이라고 하면 더 좋아요. 네 가지 기도 제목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말씀이 들려지도록, 말씀이 믿어지도록, 말씀을 붙잡고 기도가 되도록, 말씀이 막히도록 방해하는 흑암이 결박되도록. 요거 기도 제목이요. 따라서 합시다. 말씀이 들려지게, 말씀이 믿어지게, 말씀 잡고 기도하게, 말씀 막는 흑암 세력 결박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요 부분이, 요 네 가지, 요 부분은 여러분 자신도 기도하고 우리의 이 자녀와 우리 렘넌트들 새 가족들을 특별히 놓고 예배 때마다 조는 사람을 놓고 기도해야 돼요. 어, 이 부분은 말씀이 들려지게 믿어지게 그 말씀 잡고 기도가 되도록, 어, 그리고 뭐죠? 말씀을 막는 흑암 권세 결박되도록 이걸 기도해야 돼요. 나는 교회 와서도 말씀이 하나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다. 요걸 놓고 기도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결론입니다. 여기에 말씀 중에서 여러분과 저는 지금 앞으로 사역자의 응답을 받기 위해서 사역자 이제 훈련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요, 요 부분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교, 이 교재를 가지고 나중에 예수 영접해서 개인 양육 해줄 때 이거 쓰란 말이죠. 이렇게 이런 패턴으로. 이 교재가 너무 잘 나와 그냥 읽어주기만 해도 돼요. 어떤 쭉 읽어마저도. 자, 그러면 말씀을 딱 같이 나누고 나서 확신을 심어줘야 돼. 그 사람이 붙잡은 성경이 어딘가. 성경을 못 잡으니까 성경 구절을 좀 잡아주도록, 아니면 어떤 포인트를 딱 잡도록 그렇게 말을 해야 되겠죠. 어쩌면은 요 부분 성구가 네 개 나와 있어요. 요 부분을 놓고 기도하도록 요걸 붙잡으세요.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믿어지고 말씀 잡고 기도해야 하세요. 그리고 흑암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 양육하고 항상 말씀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도록 하나 정도로 딱 심어줘요. 집어줘야 돼. 집어줘야 돼. 이 복음을 다른 사람이 듣고 싶은 사람 누구냐? 그 사람의 이름을 이제 이제 물어보고 그 사람을 이제 살리는 방법에 대해서 그 사람을 놓고 기도하는 것이다. 왜냐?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가서 보니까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다고 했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 기도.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하다 보면은 출애굽기 삼 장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어느 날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모세를 만나주잖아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이 바울을 만나잖아요. 그런 시간표가 온다 이 말이죠. 기도하다 보면. 언제 어디서 하나님이 그 사람을 꺾을런지 몰라. 기도해야 돼. 그렇게 기도하다가 반드시 그러면은 뭐가 오는가? 때가 옵니다. 때가 오면은 초청을 하든지 방문을 하든지 연결을 시켜줘라. 보세요. 제가 우리 김재홍 우리 성도님을 기도 제목을 딱 틀을 짜가지고 강단 메시지와 그리고 그의 개인 이 부분에 대해서 기도 제목을 쭉 써서 거기다가 매주 딱 해서 요거 일주일 때 요거만 계속 읽으면서 기도하세요. 지금까지 계속합니다. 거기에 뭐라고 써졌느냐 하면은 강단 메시지 기도 딱 하고 그 다음에 그 개인적인 기도, 성령 충만과 힘을 달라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가족 구원을 놓고 되게 부인 김연경, 어, 딸 채령, 김채령, 아들 김현, 예수 믿게 해달라고, 성령 역사해달라고.
계속 기도하잖아요. 기도했잖아요. 기도했는데 이제 시간표가 딱 왔죠. 김영경 씨를 사모님이 이번 주간에 가서 만났잖아요. 만났는데 백미라 권사님과 같이 갔어요. 만나서 복음 듣고 예수 영접하고 말씀 운동할 수 있는 문을 열었단 말이죠. 그리고 부활주일 날 시간 비워달라고까지 이야기했단 말이죠. 초청하려고. 그거거든요. 계속해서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고 흑암 꽂고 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시간표가 온다. 그러면 초청을 하든지 방문을 했잖아. 방문. 여기 방문을 했단 말이에요. 방문을 했죠. 그래서 일단 저도 가서 또 다른 분 만날까 해서 저도 갔어요. 따라서 갔죠. 네? 갔는데 어, 저는 이제 그 현장에 보면서 그 현장 돌, 돌면서 아, 그쪽 현장 신촌 그쪽 현장에 우리 서일라 권사님 집에다가 차를 주차를 했어요. 내가 딱 주차를 해놓고 그 가정 놓고 기도하고 어, 아무도 없다고 그러길래 그러면 저 그 안에 이게 기도를 보통 해야 될 게 아니더라고. 보니까 말일성도 예수 그리스도에 그 안에 다 들어갔다니까. 원불교, 성룡사, 조금 저기가 어디가 대순진리교. 와, 본부가 거기 다 있는 것 같아. 본부가. 말일성도 예수는 서울성전이더라고. 그 안에 성전문 안에 들어가, 들어가려니까 미국에서 다 씨씨티비로 보고 있다고 그러더라고. 아무나 못 들어간다고 그러더라고. 못 들어줬다. 그래 계속 돌면서 네, 기도하고 왔어. 막강하더만요, 그게. 기도 많이 해야 될 곳이게. 근데 성룡사가 옛날에 조그만할 때 그거 봤는데요. 이제 위에다가 크게 지어놨더라고요. 안에 들어가 봤어요. 법당 큰 대성전 들어가 봤어요. 엄청나더만요. 그래 가서 기도하고 왔다니까요. 제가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모습을, 이러한 이 요걸 딱 가지고 우리는 계속해서 사역할 때 그렇게 하시란 말이에요. 사역할 때 끝나고 나서 결론으로 요걸 이렇게 딱 이렇게 하란 말이에요. 결론. 그렇게 항상 그렇게 해야 돼. 항상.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기도 제목은 전도 캠프 기도 제목 다섯 가지 놓고 기도하시고요. 밤에 시간 있으신 분은 월, 화, 목 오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게. 어, 그 기도하는데 얼마나 좋은지.
어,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대상자를 놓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나가는데 우리 전도자들에게 하나님이 힘을 달라고 성령 충만과 힘을 달라고 했는데 성령 인도받도록 우리 안에 혹시라도 불신앙이 있으면 무너지게 해달라고 이름을 놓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아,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말씀을 붙들고 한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인류 최초의 문제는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는 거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듣는 거, 보는 것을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아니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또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게 하여 달라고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들려지고 믿어지고 언약 잡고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방해하는 흑암 권세가 무너지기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할렐루야.